세이지 벽 한 탄창으로 바로 부술 수 있는 총은 뭘까? 이번에는 세이지 벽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벽 강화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최대 체력이 줄었는데요. 즉 저번 실험 영상은 못 써먹게 되었으니 최신화를 해볼까 합니다. 똑같이 성공하는 총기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실험 기준은 설치가 되자마자 한 탄창을 쏴볼 겁니다. 스펙터 성공, 버키 성공, 저지 성공, 불독 성공, 가디언 성공, 팬텀 성공, 밴달 성공, 오퍼 성공, 아레스 성공, 오딘 성공, 클래식 실패, 쇼티 실패, 프렌지 실패, 고스트 실패, 셰리프 실패, 스팅어 실패, 마샬 실패, 아웃로 실패. 이상 원하시는 실험 내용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시청 감사합니다.